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럭키세븐이고요. 제가 오늘 유튜브가 하나 잡았어요. 지금 어, 이 맵에서 버그 찾고 있었는데 제가 부스터키를 안 눌러도 부스터 모아지면 그냥 자동으로 부스터가 써지는 버그 발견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막 터치 부스터도 자동으로 써지거든요. 보이시죠? 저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조작키 없죠? 자, 보이시죠? 와, 이거는 좀 이상한 것 같은데 그 다음에 부스터 하나 모아가지고 저 조작키 하나 떼볼게요. 진짜 이게 그냥 드리프트키, 뭐 부스터키 다 빼고 그냥 자동으로 지금 인증을 할 수 없지만 부스터가 자동으로 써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상해요 이거 지금. 제가 여기서 버그를 찾고 있었는데 어 부스터가 자동으로 써지는 버그가 생겼습니다. 봐, 봐보세요. 이게 자, 여기서 그냥 저 손 놨습니다. 자동으로 막 터치 부스터 써지고 막 부스터 써져요 지금. 이상합니다. 지금 저는 아예 부스터키 누르지도 않았는데 막 키도 자동으로 돌아가고 지금 이상해요. 뭔가 좀 이상한데 일단 이 버그 도대체 왜 일어난 건지 한번 보도록 하시죠. 일단 왜 일어난 건지 자세히 추적을 불가능하고요. 일단 지금 또 부스터 안 쓰네. 또 갑자기. 잠깐만, 저 아무것도 안 누르고 있어요. 자동으로 예, 터치 부스터가 써지는 거 보면 일단 지금, 지금은 또 부스터가 안 써지거든요. 자동으로. 근데 또 터치 부스터는 자동으로 써진단 말이야. 부스터가 없을 때 자동으로 터치가 돼요. 뭐지 이거? 아, 지금 기다려보시면 그냥 기다려볼게요. 뭐야, 또 안 되네. 아니 이게 잠깐만, 이거 뭐, 왜 이런 거지? 뭐야, 지금도 방금 자동으로 부스터 나갔다. 방금 자동으로 부스터 나갔어요. 이제 또 여기에 뭐가 있나봐. 다른 맵 한번 가봐야 되나? 오, 봐봐요. 방금 보셨죠? 다시. 이건 방금 제가 누른 거예요. 봐, 방금 보셨지? 보셨죠? 저는 지금 어 아무 손가락도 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으로 얘가 터치가 되고 얘가 부스터도 나가요. 보이시죠, 지금? 이상하다니까, 죠? 어, 지금 자동으로 막 터치 부스터 또 나가고. 와, 보세요, 지금. 터치 부스터가 계속 나가고 있어. 뭐지? 캐릭터 문제인가? 이거는 지금 캐릭터 문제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바꿔볼게요. 캐릭터가 문제가 아니면 카트 문제겠죠. 그럼 카트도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일단 디진, 아유, 일단 월이 안 껴요. 자, 일단은 못 끼지? 공주 디진이 한번 껴주고. 아, 로드마니가 아니야. 아, 로드마니 아니라 지금 이거 디진이 껴야 되는데. 그래, 공주 디진이. 그 다음에 신동이 번호판. 아, 이거 별로 필요 없지. 오케이, 일단은 빼고. 자, 일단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이랬는데도 자동으로 부스터가 나간다 하면은 그게 그쪽만 가면 자동으로 부스터가 써지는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거든요, 자세히. 자, 잠깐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아, 이거 지금 컨텐츠 없어서 버그 찾다가 유아각인데, 오, 자, 지금 자, 지금도 자동으로 부스터 막 써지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가만히 있을게요. 터치 부스터 자동으로 막 써지죠? 아, 보이시죠, 지금? 자, 여기서 터치 부스터 쓸 리가 없어요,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냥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그냥 저는 진짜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터치 부스터 쓰, 쓰네요. 와, 대박이야, 지금. 여러분, 제가 터치 부스터 제가 쓰는 건 어떻게 쓰냐? 이게 터치가 이게 하얀색 이게 커서가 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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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지금 지도 여기에 지도 여러분 커서 뜨는 거 보세요. 이게 떠요. 터치 부스터 제가 하면. 근데 지금 안 뜨고 있잖아요? 안 뜨고 있죠? 자, 여러분 커서가 제가 떠요. 이거는 아, 해, 이거를 이게 한번 뭐 드리프트 꺾어야 되나? 저 커서 떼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방향키만 좀 조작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부스 하나 쓸게요. 일단은 쓰고, 어, 이게 뭔진 모르겠는데 또 터치부스를 안 쓰네 또. 잠깐만요. 여기서 가만히 대기해볼까? 한번 브레이크 할까? 너무 느리니까 브레이크를 한번 해주고요. 일단 지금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버그 찾아보자. 아, 여기 원래 버그가 있는데, 아, 없네. 자, 잠깐만요. 일단 생각을 해보면 어, 터치부스터는 특정한 조건이 돼야만 쓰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지금 캐릭터 문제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게임사 문제인지 아니면 그냥 제 착각은 아니었어요. 진짜 확실하거든요, 이거는. 자, 저 커서 안 누르고 있어요. 커서 안 누르고 있는데 방금 터치부스터 나갔어요. 어, 너무 흥분해가지고 지금 목소리가 이상한데, 자, 잠깐만요. 저 커서 안 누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자, 혼자서 나가죠, 터치부스터가. 지금 저는 진짜 인증할 수 있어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 커서가 아무리 찾아보셔도 없어요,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 몇 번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를, 어쨌든 지금 이, 지금은 이거 제가 하는 거고요. 좋아, 일단은 이거를 특정한 존에서만 부스터가 자동으로 써지는 건지. 야, 어, 지금 부스터 자동으로 써진다. 여기서 지금 부스터 자동으로 써지고 있어요, 여러분. 음, 터치 부스터도 자동으로 써지고, 이거 하나 일단 쓰고 제가. 아니, 이런 버그는 인증을 해야 되는데. 어, 여러분, 이거 문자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이거는 어, 죄송해요. 좋아요. 오케이, 여러분 잠시만요. 자, 여러분 지금 제가 계속 버그를 찾는 중인데, 이 안으로 들어가서 이게 브레이크 밟아서 저 밖으로 가가지고 이 밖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이 포탈을. 근데 이게 안 되네. 잠깐만.
어, 잠깐만, 이 뒤에 보시면 일단 이거 스킵 해가지고, 잠깐만요. 이거 일단은 궁금증 해결도 하고 지금 버그도 볼 건데 여기는 막혀있어요 지금. 자, 여러모로 이상한 영상인데 오늘 버그를 하나 찾아냈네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도 불편해. 아, 잠깐만, 카트 마, 마지막으로 바꿔볼게요. 최후의 수단 카트를 바꿔볼게요. 자, 윈솔로 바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생각을 해보자면 지금 어, 오케이, 좋아. 아, 가자. 자, 이거 지금 이게 문, 이게 만약에 제가 어, 뭐야, 자동으로 나가는데 이게 만약에 게임하는데 문제가 된다고 하면 바로 저는 고객센터에 제보를 할 예정이고요. 제보를 바로 할 예정이고, 네, 여기서 이제 부스 자동으로 써지거든요, 막. 아닌가? 자, 이거 이렇게 해서. 오, 어쨌든 좀 윈솔 타니까 그래도 나아진 것 같은데, 초반, 초반 때 조금 말고는. 아, 근데 확실히 윈솔이 아까, 뭐야, 근두운보단 좋다. 제가 근두운 탄 이유가 뭐냐면 그거거든요. 아이템 카트로, 어, 공방 달려보기 그 컨텐츠였는데, 망해가지고, 이제 한번, 어, 타봤는데, 잠깐만, 여기서 중요하다. 한번 버그로, 아우, 아깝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칠 분짜리 영상으로 한번 해보았습니다. 네, 영상이 확실히 짧아져서 좋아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너무 짧아지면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저는 일단은 이거를 지금 조금, 예, 지금도 자동으로 부서 써지죠? 자, 잠깐만요. 이거는 어, 버그인 것 같으니까 게임사의 문제인 것 같거든요. 저는 아예 부스터 키하고 드리프트 키를 따로 독립해서 쓰거든요. 근데 저게 눌린다는 건 말이 안 돼. 자, 지금 터치 부스터 혼자서 누르고 있어요. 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습니다. 커서도 없죠, 여러분. 이거 원래 저 터치하면 커서 뜨는데 커서도 없고. 지금 이상해요? 자, 이상합니다. 아주 이상해요, 게임이. 지금, 아니, 게임 자체가 이상하다는 게 아니라 이게 뭔가 이상해. 지금 서버가 이상한 것 같기는 하고. 일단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럭바.